야, 코딩하니까 나 오늘 오전에 콥쌤 롤하는 거 봤잖아. 근데 진짜 너무 많이 느셨고 너무 많이 잘하시게 됐는데 진심 코딩된 대로만 움직이는 꼭두각시 마냥 <laughs> 와드도 계속 똑같은 데 박고 계속 똑같이 밀고 그러더라. <laughs> 자아가 없대. 아니야, 자아가 있어요. 무슨 자아가 있냐면 궁을 꽂는 자아가 있어요. 자신의 공을, 궁을 씨씨기처럼 활용해서 이니시를 여는 자아가 있어요. 근데 라인전을 내가 제대로 하는 걸 오늘 처음 봤는데 견제를 안 하고 바로 궁이랑 스킬을 냈다 갈기더라. 애가 피를, 애 피를 안 깎아놓고 바로 갑자기 <laughs> 갑자기 궁. 아, 한타 할 때는 그게 좋을 수 있어.